우리가 조선시대에 보면은 임금을 대신해서 지방에 있는 관리를 감독하고 또 봉고 파직하는 권한이 있는 것이 암행어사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것이 암행어사 이용직의 비인데 제가 벌써 두 번째 왔는데 왜 왔냐면은 사진을 찍을 때 제대로 안 찍으니까 다시 온 겁니다. 이 글자가 명문이 이 사람을 칭송하는 명문이 남아 있는데 그 당시엔 제가 잘 보일 줄 알고 대강 찍었더만은 안 보여요, 사진상으로. 그래서 오늘 다시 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연구하는 구미에 있는 금석문이 있습니다. 금석문도 이 사진만 찍어놓고 명문 풀이를 안 해놨습니다. 금석문을 출판할 때는 반드시 송시라든가 이런 것을 다 풀이해 줘야 되는데 풀이 안 하고 위치만 대강 뭐 어디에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유는 여기에 지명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대원리란 것인데 여기가 큰 역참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역참에서 암행어사가 쉬어가든가 말을 바꾸든가 하니까 이게 잠시 쉬면서 의사에 대한 칭찬을 아니면은 원에 대한 폐단을 갖다가 이 암행어사가 바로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 후기에는 역참에 있는 찰방들이 아주 권한이 셉니다. 찰방이 일반적으로 현감보다 더 권한이 세고 또 구역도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고로 구역이 넓고 돈이 되는 데는 관리들의 행패가 심합니다. 그래서 아마 암행어사가 거기에 대한 폐단을 다 없앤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풍정 이 우여 범피 송단이라 이로 기균 해식 죽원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네요. 사인 지용국이 근찬하였고 상주에 있는 오한영이가 15세가 한 분이 글을 썼습니다. 글씨가 깊게 안 파여졌습니다. 아주 얇게 파져서 잘 안 보이는데 이게는 현산 위고요 일탁백석이라 곤영중분 청고불전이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다시 와서 이 엉터리를 했겠다. 저도 엉터리로 풀이할 수도 있고 또 엉터리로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하려고 왔습니다. 이 주위에는 조용하고 찾기도 힘듭니다. 주소를 좀 했으면 되는데 구미 금석문에도 대원리에 있다 하였지 정확하게 어디 주소를 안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비석이 이 마을 담장을 이렇게 보호차원에서 반쪽 이렇게 각을 지게 만들어서 꺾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잘못된 건 아니지만 보호차원에서 안 깨뜨리고 남아있는 것도 다행입니다. 제가 전국에 있는 암행어사비를 다 조사했습니다. 조사하고 지금 글을 쓰고 있는데 오늘 그 마무리차 글씨 풀이차 왔습니다. 글씨 풀이가 안 돼갖고 다시 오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그래도 울산에서 매일 2시간 반 달려 구미에 있는 두 군데 암행어사비가 있는데 하나는 이용직, 하나는 이만직입니다. 이만직비는 부산도 있고 몇 군데 남아 있는데 이용직비는 경남 의령에 남아 있고요. 이게 구미에 있는 이 대원에 남아 있습니다. 수의 수사 이공 용직 만세 불망비 되어 있습니다. 이 숫자는 우리가 아는 수를 놓다는 숫자인데 여사의 옷이 아주 그 화려한 치장을 합니다. 그래서 딴 말인데 여기 보면은 이 수사가 잘못되었습니다. 한자 글자가 의사는 이런 불일사자가 아니에요. 한자가 틀렸습니다. 우리 분들 잘, 잘 보셔야 되는데 의사는 이게 없어야 돼요. 근데 의사가 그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게 한자를 제대로 못 썼고 이 월 사자 저는 임금이 지명한 불일사 지방관을 뜻하는 불일사자인데 수사 이공 용직 만세 불망이 되어 있는데 잘못된 글씨를 그대로 읽는 것도 문제겠지만 또 나중에 또 수정 보완해야겠죠. 그래서 이 당시에 글을 쓴 사람들이 어린애가 썼다니까 보니까 15세라는 분이 썼고 여기 있는 사인 지용국이라는 썼는데 다른 글자를 썼네요. 다음부터 생각을 많이 해볼 것입니다. 우리가 암행어사가 조선 전기는 기록이 많이 남아있지만은 비석은 대부분 조선 후기에 남아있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 암행어사 연구하는데 큰 특징이 남아있습니다. 저번에 처음에 왔을 때는 이 주위를 한 30분 돌았는데 오늘은 그래도 옛날 기억을 더듬어서 쉽게 찾았습니다. 여기는 구미 대원리에 있는 수사 암행어사인 이용직의 만세 불망비였습니다.